아빠육아부러워요. 나는 아빠랑 유치원에 가요. 엄마는 일하러 가고요. 점심밥 먹으면 집으로 가요. 아빠가 교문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오후 한 시부터 네 시까지는 둘째와 놀이터에서 놀아요. 같이 노는 친구들이 세 명 있는데 다들 엄마랑 있는데 저만 아빠죠.
저는 퇴근하고 현관문 열 때 오늘 저녁 메뉴가 뭔지 딱 알아차려요. 호박전인지 김치찌개인지 삼겹살인지 말이죠. 남편이 차려주는 저녁상이 제일 맛있어요.
우리 집은요? 엄마랑 아빠랑 하는 일이 다른 집이랑 좀 달라요.
주도적으로 육아와 살림을 해보니까 어때요?
직장 문제로 고민했던 초기에는 갈팡질팡했죠. 그래도 남잔데 바깥일을 해서 돈을 벌어야 하지 않나 하고 생각했는데 그게 가장의 책임이라고 여겼던 것 같아요. 본래부터 남녀성 역할에 대한 고정관념이 있었던 건 분명히 아닌데도 가장의 역할과 책임감에 대한 생각에서는 자유롭지 못했어요. 그런데 직접 살림과 육아를 해보니 이 일처럼 끝이 없고 전문적인 영역이 없더라고요. 요즘에도 매일 공부하고 고민하고 있어요. 내가 꾸려가는 살림 만족도는?
솔직히 처음엔 만족하지 못했죠. 남편이 주도적이고 자발적으로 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지 못했거든요. 남편이 무기력해 보일 때도 많았고요. 그런데 언젠가부터 자발적으로 나서기 시작했고 자신만의 강점을 살려 꼼꼼하고 계획적으로 살림을 꾸려가더라고요. 아이들도 이제 아빠의 살림살이에 익숙해져서 너무 잘 지내고 있어요. 성별이 다른 여느 엄마들과 어울림이 힘들지는 않은지?
뭐든지 처음이 어렵죠. 처음에는 어색하고 불편하고 그랬는데요. 요즘은 다른 애들 엄마들과 놀이터에서 아주 편하게 시간을 보내요. 부모는 자기 아이가 또래와 어울려 즐겁게 노는 걸 보면 흐뭇하잖아요. 할 수 있다면 뭐든지 해주고 싶고요. 다들 그런 마음이다 보니 동지애 같은 것도 생겼어요. 아빠의 육아를 바라보는 당신의 시선은?
다섯 살 둘째 친구 엄마들이 말하기를 아빠 육아가 참 좋은 것 같대요. 아이들은 엄마를 가장 편안한 존재로 생각하기 때문에 지나치게 의존하거나 끊임없이 치대는 경우가 많은데 아빠 육아는 거리 유지가 잘 되는 것 같다고요. 감정적인 소모 없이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아빠와 잘 지내는 딸아이를 보면 많이 부럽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요즘은 아빠들이 집에 있는 날이면 놀이터에 나와 함께 논대요.
아이들이 다 우리 아빠야, 우리 아빠야 하면서 자랑스러워 한다 하더라고요. 저도 자랑스럽고 고맙죠.
산에 피어도 꽃이고 들에 피어도 꽃이고 길가에 피어도 꽃이고 모두 다 꽃이야. 아무데나 피어.